빨리빨리 그냥 90% 끝내고 그냥 끝내시죠. 나의 고향.
뭐야?
아, 우리 잠수교에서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루이비통처럼 잠수교에서.
몇 개예요?
여러분은 이것까지만 상상했겠죠? 이것까지는 상상 못 하셨겠죠?
말 나온 김에 오늘 브랜드 한번 얘기해.
맑은 하늘. 하지만 우리가 이런 자외선 차단 멋을 내기 위한 필요, 바로 선글라스. 지난 시즌 했던 데죠. 어디죠? 라피스 센시블레. 지난번에 너무 좋은 혜택을 주셨겠지만 댓글을 다 보니까 CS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너무 인기가 많은 거는 금방 품절돼 해도 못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아무튼 그런 점을 좀 보완해서 제가 이번에 화끈하게 더 제대로 씹어 먹자고요.
아니 근데 오늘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30분만 찍고 안녕하세요. 메뉴가 뭐예요? 삼겹살? 네고왕 프로 촬영하고 있는데 선글라스 지금 오직 관심은 돼지고기죠? 아, 맛있겠다! 한 잔만 맛볼 수 있어요. 이거 하나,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돼지고기 시키는.
맥주도 한 잔 드릴게요.
좋죠. <laughs> 아, 많이 팔겠어.
많이 파세요.
아! 이거 드시고 어디? <laughs> 계속 먹게.
괜찮아요. 많이 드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낼게요.
아유, 아유.
아니야. 아이! <laughs> 고주망. 네고왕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네고왕 화이팅!
투투투투. 투투투. 근데 지금 임신. 둘째?
네.
심지어 이렇게 막 날씬한데?
네.
오늘 뭐 내고 하러 가는 것 같아요? 선글라스. 선글라스 어디 거 껴요, 주로?
젠?
젠몬? 혹시 라피스 센시블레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 네. 네. 그 선글라스 관심 많아가지고.
장단점. 나 지금 처음 만났어.
만족도 좋았어요. 가성비 좋고.
뭐 귀 안 아프고.
아, 아니 가벼워요. 네.
<laughs> 나는 이분의 말레 신뢰하는 게 뭐냐면 스타일 너무 좋아. 누가 임산부인데 이렇게 하고 다니냐고. 두 분 지금 오늘 여기 왜 나오신 거예요?
밥 먹고 마지막 외주.
출산해야 되니까 둘째를 갖게 된 적으로. 모르고. 방심. <laughs> 아니야, 이건 뭐예요?
아, 한 방.
아, 스나이퍼.
네. 자신감 있어요.
어쩐지 어쩐지 탁탁탁. 어?
누가 광고하는 허리주스 먹어요.
누가? 잠깐만, 인터뷰 가능?
완전 가능.
뭐 내고 하러 가는지 딱 알 것 같은데.
선글라스?
선글라스. 자, MZ들이 좋아하는 브랜드가 어디예요? 선글라스.
젠틀몬스터?
젠몬 또.
젠틀몬스터.
비싸잖아. 젠몬 비싸잖아.
방금도 보고 한 너무 비싸더라고.
가격대가 얼마야?
한 3, 50.
아! 근데 친구들아, 만약에 젠몬이랑 디자인도 비슷하고 다 비슷한데 가격이 좀 저렴해. 그러면
무조건.
그거 사긴 해요.
가격이 합리적이면 사죠.
확실히.
가격이 합리적이고 디자인 괜찮으면 몇 퍼센트 내고를 좀 하냐?
70?
아니, 이런 선물 좋다. 다음 행선지가 어디야?
카멜 커피.
이야, 카멜커피 비싸잖아.
한번 맛봤더니
한 잔 사줘야지, 누나가. 얼만데, 카멜커피?
1,500원?
아이씨, 65,000원도 하지. 좋다, 좋다, 좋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걷어봐요, 17반. 갚는다고.
드릴게. 3만 원.
여기가 젠틀몬스터인데?
어디? 라피즈에 제출해, 이거. 내가 멋있어. 옆에 루이비통 행사. 누군 루이비통 행사고 누군 지금.
왜 그래?
어떻게 오셨어요?
오늘 무슨 행사죠?
루이비통 VIP들.
근데 왜 연락이 안 왔지, 나한테? <laughs> 아니, 못 올 때 왔냐고요. 됐어. 이 정도 재미 뽑았으면 됐어. 컷! 진짜 들어갈게요.
눈 빠져.
어디요? 안녕하세요. 라피스 센시블리. 패션 안경 느낌 난다. 오, 이거는 약간 헐, 어떻게 사야지. 근데 태가 좀 가볍네요. 딱 지금 사야겠다, 이거. 살게.
네.
이거 지금 저희가 네고왕 센시블로 왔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90%를 해야죠. 다른 브랜드들도 5, 60% 하는데
다른 브랜드도 60% 막 이렇게 해요?
종종 인터넷 보면 하더라고요.
플러스 네고왕에선 네고왕이니까 그럼 막 여기 사람 몰리고 막 이럴 텐데 뭐 괜찮아요.
네고왕이니까. 그러니까 뭐 라피즈가 힘들죠. 저희가 힘든 게 아니고.
아! 제 머릿속에 모든 정보가 있으니까 오늘 진짜로 그냥 90% 정도 해줬으면 좋겠다. 바로 그냥 여기 뭐 사무실이네. 아, 선글라스를 왜 끼고 있어? 아니, 선글라스를 왜 끼고 있냐고. 너무 이거 주작 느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네고왕 홍현희. 알리기 위한.
한 병당 3개 팔 수 있겠네.
이 정도의 가격으로 달라 이 말이에요. 뭐 선글라스 한번 벗어보시겠어요? 쓰시겠어요? 좋아요. 쓰고 계세요. 그럼 여기 신입사원부터 입사하신 지 얼마 됐어요?
이제 2주.
2주. 2023년 때 혹시 유행할 선글라스 같은 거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Floating?
시안으로 보여줄 수 있나?
여기 안쪽에 있거든요. 들어가도 되나?
아니, 대표님.
대표님 계세요? 대표님 어떤 분이세요?
이런 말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제 옆집 삼촌 같아요.
되게 가족적이겠다, 이 회사는. 직원 할인돼요?
50%
직원들한테 50%까지 해줘. 제일 오래되신 분이 어떤 분이세요?
사장님이신가?
약간 요즘 막 사장님이신가? 두 분은 입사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이 친구는 이제
저도 신입사원.
선글라스 어떤 거 갖고 있어요? 젠문 갖고 있죠, 솔직히?
저 라피스 거.
아, 솔직히 내 눈을 보고 얘기해봐요. 어떤 눈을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가볍고 뭐 머리 흔들었을 때도 잘 안 날아가는.
한번 테스트 한번 해주세요. 자, 심하게 흔들어봐. 5, 6, 7, 8. 뒤로, 뒤로도, 뒤, 앞으로, 옆으로. 아니, 왜 창피해 하시는 거예요? 페스티벌 같은 데 가서 이거 쓰고 해도 오늘 진짜로?
전기의자 아니야 이거?
아니, 웬만하면 뚝 떨어지거든, 무거워서. 근데 이건 인정. 대표님은 어떤 분이세요?
대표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선글라스를 왜 끼고 계신 거예요? 정말 자연스럽게. 지금 밖에 날씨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 직원분들은 막 기다리고 계셔서 빨리빨리 그냥 90% 끝내고 그냥 끝내시죠. 그리고 지금 방금 밑에서 직원분을 만났어요. 그 안경 어느 정도 원하냐 그랬더니 정도 90%는 해줘야죠.
진짜요?
사장님 차를 봤나 봐요. 그 친구가 왔다 갔다 하고.
90%는 진짜 저희가 마이너스.
오늘 어떤 MZ들한테 정말 좋은 의견을 받았어요.
네.
그 친구들이 젠몬 매장을 갔어요. 가격 면에서 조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딱 저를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들 하는 말, 가격 면에서 괜찮고 그러면 저희는 브랜드 같은 거 따지지 않는 게 바로 저희입니다. 이게 바로 저는 우리가 갖고 갈 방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또 첫 번째가 아니잖아요. 사실 두 번째 만남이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했을 때 네.
70%!
제가 댓글 진짜 끝까지 다 봤거든요.
성격이 또 집요하시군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다 정리를 했어요, PPT로. 그래서 일단 인기 상품들이 너무 빨리 솔드 아웃 돼서 홍보만 하고 뒤로 챙겨놓은 거 아니냐.
그렇지. 똑똑하거든, 소비자들은.
네. 절대 아니고 그 제품 플러스 또 신상품 전체 준비 수량의 절반 이상을 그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또 뭐 두 번째 또 피드백이 있을 거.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착용을 해봐야 되는데 안경원 한 16군데 정도 하고 LA에 있는 매장도 한 군데 섭외를 했습니다.
와, 이거 처음 최초 아닌가요? 해외에서? 가요 무대 다음으로 해외 동포를 생각해 주시는.
한인타운에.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하셨군요. 그리고 결국에 사람들은 몇 퍼센트 해줄 건데 그게 중요해요. 아까 듣기로는 뭐 85% 세일까지 한 적이 있다라고.
아, 그거는 진짜 오해가 여기 밑에 1층에 아까 안경원에서 매장에 디스플레이 했던 제품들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중고 상품들을 저희가 그것도 패밀리 세일 때 해서 지인들 위주로.
중고를.
근데 그게 이제 마카페 같은 데서 퍼갔더라고요. 그래서 네네.
근데 그거는 또 오해 없으시게 이런 내용들을 꼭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몇 퍼센트를 해주시면 얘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난번보다는 좀, 그리고 지난번에 아쉬웠던 부분을 우리 사장님께서도 풀어주려고 또 부르는 마음. 그러니까 그거를 모아 모아 보시라고요. 퍼센테이지로.
그래서 모아 모아서
들을 필요도 없어. 들을 필요도 없어.
79.
79? 85. 근데 79나 85나 가격 차이는 얼마예요?
크죠, 이게.
커요?
네, 커요. 진짜 그러면은 앞자리 바꿔서 85%는 저희가 10개 제품은 전체는 적게 조금 구간을 나눠서 저희가 80% 그리고 저희가 75%.
전체가 아니라? 구간을 왜 나누냐고.
진짜로 이게
뮤지컬이 구간을 왜 나누냐고.
뮤지컬이 갑자기
아, 티켓 구간 나누잖아요. 그런 게 너무 지금 슬픈 현실이잖아.
이게 또
누구는 앞자리에 안 가고 싶냐고. 작년에도 구간 나누셨어요?
근데 작년엔 신상품이 없었어요.
구간 나누셨냐고. 전체 상품 하셨냐고.
진짜로 그러면은 퍼센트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80% 뭐 70%까지 갈 수가 없어서
어떤 거는 75% 하고 어떤 건 70% 이거 소비자들은 잘 모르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85% 너무 높으면 차라리 전체를 80%로 해서 통일을 해주시던지.
80%까지요? 그러면은
한숨 쉬지 마시고요. 아까까지 텐션 좋으셨잖아요. 딱 전체 몇 프로 하면 쉽잖아요. 난 참 모르네.
저희가 이거는 진짜 협의가 아예 저희 직원들도 지금 모르는 상황인데 200개 준비한 거 중에 20개, 네, 180 제품에 한해서는 80%.
여기에서 신상이 몇 개? 20개가 신상. 네. 180 기존 제품에 한해서는 내고 80%. 오케이, 내고 성공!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신상 제품이라는 거죠.
네.
20개가 있어요.
아, 신상은 진짜 지금 최대 할인하고 있는 게 면세점에서 10% 하는 게 진짜 최대예요.
지금 신상이요?
네. 근데 그것도 없어서 못 팔고 있어요.
그럼 하지 마세요. 없어서도.
<laughs> 이렇게 빠지신다고요?
<laughs> 아니, 저는 뭐, 자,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픈 뭐 프레젠테이션 해서 할인한다 해도 진짜 저희가 맥시멈 30%밖에 안 해요.
네. 네, 잘 들었어요. 네, 근데요. 네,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실 거면 네고왕이 아니잖아. 다른 프로 우리가 뭐 지금 생생정보통에서 왔어요. 그럼 그 정도 해주신 게 맞죠?
솔직히 40%까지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만약에 쫄르면서 40까지 해주기로 했다.
40%의 사은품을 이런 선글라스는 이제 쓰고 빠지면은 가라앉잖아요. 이제 얘를 끼고 있잖아요. 얘가 뭐야?
떨어져. 어머. 자, 이거 실험 한번 해봐도 됩니까?
네.
홈쇼핑이야 뭐야. 자,
이 제품은 그냥 일반.
떨어뜨렸어. 아, 아빠가 선글라스 없어졌어. 했어.
얘는 이제 스트랩이에요.
근데 목에 걸면 안 잃어버리잖아.
파도에 치면은
그게 뺏기지면 어떡해?
아, 이게요? 아, 이거 세게 딱 꽂으면 아, 그래요?
저 줄만 남기고.
자, 아니, 줄이, 그러니까 선글라스는 가라앉는데 줄이 뜨는 거예요.
튜브처럼.
네.
혹시 팔에 한 100개 감으면 저 뜨나요? 팔에 한 100개 2만.
2만 개 정도.
<laughs> 더 올려. 신상 더 올려요. 50% 반값까지 줘야죠. 지금 MZ들의 주머니 사정을 좀 제발 고려하셔야 돼. 라피스 신상을 사서 접하는 거지. 그럼 그 친구들이 6월의 날, 7월의 날 이럴 때 좋은 날 선물 안 하겠냐고. <laughs>
신상 1+1 느낌으로 50%.
내가 얘기해놓고도 50% 온다는 게 멋이 없잖아 또.
진짜 50% 저희.
이게 최대치예요? 더 이상 안 되는 겁니까? 더 해보세요. 더 해보세요. 55%까지 쥐어짜 주신다면 라피스 열풍이 될 거래요.
저희가 요것도 드리는데.
이거 그냥 모르고 많이 생산하신 거 아니에요?
저희가 그러면은 10품목은 50%, 10품목은 5% 더해서 55%.
그럼 뭐 인기 없는다 뭐 이렇게 나뉘면 그러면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시죠? 네고왕이 지난.
그러면은 저희가 이 제품은 사실 작년에도 저희가 70%를 했었어요.
아, 이거 고급지다.
이거는 진짜 이번에 새로 생산해서 작년에 이 제품도 1시간도 안 돼서 다 솔드 아웃.
이센 씨 일어나기 잘 어울리네. 많이 나갔던 거예요?
이 제품 70%까지 할게요.
이거 하나만?
이게 네 종류.
딴지 걸 이유가 또 생겼죠? 1% 더 깎아야 뭔가 의미가 있겠죠?
작년에 아예 그러니까 이거는 없어서 못 샀거든.
작년에 했던 각설이도 아니고 제가 많이 실망하신 건 아니에요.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신상 20개 중에 10개는 50%, 4개는 70%, 나머지는 55%.
네. 55%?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가. 뒤죽박죽, 뒤죽박죽. 더 2차 컴플레인 더 들어오시겠어요?
내고 성공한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배송이나 이런 거 작년처럼 말 안 나오게 일주일 안에 다 생산되는 거 끝내는 걸로 하고.
네, 나 근데 이분 거짓말 할 거라고 믿음이 가. 표정이나 이런 게 비자. 마음의 소리가 나왔어? 1%는 더 해줘야. 그래도 이게 네고의 참맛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정신을 이어갈 대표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진짜.
이 제품 진짜 안 되는데 71% 할인으로.
그럼 4종을 71%로 신상품 내고 성공!
네네. 네.
와우! 네, 야. 라피스 센시블레 인기 상품 180개 제품 80% 할인. 인기 제품 맞는 거죠?
네. 작년에 저희가 660개를 하면서 그 중에 이제 안 나가는 제품들도 있고 했잖아요. 그 제품들 다 빼고 진짜 잘 나가는 인기 상품만 딱 180개로 준비했어요.
모아서 B 신상품 71%, 55%, 50% 할인. 배송비는 무료.
배송비는 당연히 저희가 해야죠.
자, 그러면 이제 행사 기간.
기간을 저희가 11일 동안 여유 있게, 네, 저희가 작년에 이제 너무 많은 종류를 하다 보니까 배송이 뭐 한 달까지 걸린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발송하는 기준으로 일주일 내로 다 끝낼 수 있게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쨌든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고 온라인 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온라인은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오프라인 안경원 그 사장님들에게 부담을 전혀 안 주고 저희 부담으로 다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만약 준비한 수량이 또 금방 또 솔드 아웃 되면 어떡해.
그럼 좋죠. 3개월이 걸려요, 제작하는데, 선글라스는. 근데 저희가 이제 공장 측하고 좀 협의를 했어요. 준비한 수량이 다 팔린다. 그 수량만큼 똑같이 7월 말 전까지 저희가 예약 배송.
어떻게든 최대한 좀 협조를 해주시겠다는 말씀이시고.
네, 그렇죠. 네.
네고왕, 홍현희, 안경, 선글, 조남이.
왕. 양정식이요.
자, 라피스 센시블레 네고왕 홍현희
안경 선글왕 양정식.
내고 성공! 인터뷰 하실래요? 하실 거냐고요? 도와주세요! 원래 사람이 좀 짠한 것도 나가야 고생하는구나 생각하시.